중3 천재 정사열 사과의 본문 3번 보자. Dorothy Vaughan은 was the last hidden figure. 그 마지막 숨겨진 인물이었습니다. When IBM computers 뭐 했을 때 IBM 컴퓨터가 were installed 설치되었을 때 at NASA에 1961에 1961년에 설치되었을 때 그때 그녀는 was worried 걱정하다지 이게 걱정했습니다. The human computers 인간 컴퓨터들을 인간 컴퓨터들이 그치? 걱정했습니다. 뭐를? That 접속사 생략이네. 인간 컴퓨터들이 would lose their jobs. 그들의 직업을 잃을까 걱정했습니다. She studied a new programming language. 그녀는 공부했습니다. 새로운 프로그래밍 언어 포트란이란 걸 포트란을 공부했습니다. She 그녀는 also taught 역시 가르쳤습니다. 그것을 그 포트란을 to her team members 그녀의 팀원들에게 가르쳤습니다. 나중에 뭐 했을 때 she was asked 그녀가 요청을 받았을 때 뭐 해주는 것을 to be the leader of a new IBM team 새로운 IBM 팀의 리더가 되는 것에 요청을 받았을 때 얘는 목적격 보어였던 애 to부정사지. 원래 구문은 어떻게 생겼어? 주어 ask 목적어 she니까 her to asked 여기네. To be the leader 요거였는데 her가 뭐가 돼? 주어 she가 된 거고 asked가 was asked가 된 거지. be pp가. 그리고 to be는 바뀐 게 아니라 그냥 그대로 여기에 to be 이렇게 쓰여 있는 거지. She be 플러스 pp 뒤에 to 부정사 이렇게 be 플러스 pp 뒤에 to 부정사. 그냥 요청받았습니다. 되는 것을 뭐가 the leader가 되는 것 뭐에 the new IBM 팀의 리더가 되는 것에 요청을 받았을 때 그녀는 made a suggestion. 그지? 어떤 제안을 만들었습니다. 제안을 했습니다. 도로시가 얘기하지. I'm not accepting. 나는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 오퍼를. 만약에 I can't bring 내가 데려올 수 없다면 my ladies with me 나와 함께 my ladies는 누구야? 내 팀원들. 그치? 흑인 그 팀원들을 데려올 수 없다면 나는 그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을 예정입니다. We need 우리는 필요했습니다. A lot of people 많은 사람들. 뭐 할 많은 사람들이야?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To program that machine 그 기계에 프로그램을 짤 많은 사람을 필요합니다. I can do it alone. 나는 그것을 행할 수 없습니다. 혼자서. My girls are ready. 나의 팀원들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사람이었다. 다음에 4번으로 가보자.